토마토 인사를 드립니다. 제가 앞서서 전해드린 소식이 굉장히 큰 소식이어가지고 현재 커뮤니티 및 온라인에서 아주 난리가 난 상태입니다. 그 외 그렇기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그 외에는 아직까지 다른 소식들은 이렇게 나오지 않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제가 앞서 전해드린 그 소식을 좀 더 보충하고 그 외에 오늘 새로 나온 스위프트 관련된 기사가 있어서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이렇게 해서 R3에서 이제 R3에 가입되어 있는 그런 은행들이나 금융기관들이 리플 XRP를 사용을 해서 국제 송금을 하는 것을 허용을 함에 따라서 이 두 회사의 더욱더 큰 파트너십이 체결이 됐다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사실 이 둘의 처음 파트너설은 2016년 10월 20일 날 정식적으로 발표가 난 적이 있습니다. 그 이후에 상황이 안 좋아져서 이 두 회사는 법정 소송까지 이르는 그런 상황까지 가게 됩니다. 이들이 법정 싸움까지 가게 된 이후에는 이제 한 가지가 있는데 리플사와 R3사는 이제 계약을 맺었어요. 그래서 R3는 항상 리플을 대변하고 리플을 이제 더욱더 이게 promoting 하는데 더 중점을 두기로 약속을 했는데 그것을 지키지 않았고, 이제 R3 측에서 리플 XRP를 사기로 했어요. 하나에 5원도 안 되는 그런 가격에 사기로 했는데 꽤 많은 양을 사기로 했는데 이제 리플사 같은 경우는 너희들 약속을 안 지켰으니까 나는 팔지를 않겠다, 이런 식으로 돼가지고 이제 이게 서로 싸움이 나서 법정 소송까지 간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그 이후에 9월 11일 날 갑자기 이 둘이 법정에서 합의를 맺었다라는 이런 그 뉴스가 들려오게 되지요. 그동안에 이제 계속해서 리플사 같은 경우는 소송에 휘말렸던 상태였고, 올해 그런 소송들이 하나둘씩 해결이 됐고 마침내 이제 R3와의 그런 소송도 마무리가 되는 그런 상황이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이 상황의 중심에는 제가 말씀드렸던 기타오 회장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기타오 회장이 우리는 R3와 리플 XRP를 적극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프로젝트에 대해서 이미 논의를 한 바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한 것이 바로 이제 2018년 11월 1일 이 금방이었어요. 기사가 이때 나온 것인데 이 금방에 그런 발표를 이제 기타오 회장이 했습니다. 그러니까 불과 이제 두 달 사이죠. 두 달 만에 그런 회의가 이미 들어갔고 바로 오늘 12월 6일이죠. 한국 날짜로 11월 6일이고 외국 날짜로 11월 5일 날 불과 한 달 사이에 정식적으로 R3에서 이제 international settlement 국제 송금을 할 때, 국제 즉각 결제를 할 때 이 콜다사의 콜뎁에서 리플 XRP를 사용하기로 했다라는 발표가 나왔습니다. 일이 정말 일사천리로 굉장히 빠르게 이루어졌다는 것을 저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것과 관련해서 콜다사의 R3사의 CTO가 무슨 말을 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는데, 이제 콜다와 콜다 세틀러라고 합니다. x rapid 같이 이름을 가지고 있는데 콜다 세틀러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데, 콜다 세틀러와 XRP의 지원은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암호화폐 블록체인 커뮤니티 중 두 곳이 어떻게 협력해서 ecosystem을 키울 수 있는지 그런 것을 보여주는 단계다. 그리고 또한 여기서 중요한 것이 있는데 이제 시청자분 중에 한 분도 이렇게 지적을 해주셨어요. 이제 리플 XRP만 사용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다른 암호화폐들도 사용해서 송금을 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그렇지만 가장 먼저 사용하게 되는 게 XRP라는 게 이제 중요하고요. 항상, 항상 그 어떤 시장이든지 먼저 개척하는 사람들은 큰 이득을 가질 수 있게 됩니다. 그것뿐만이 아니죠. 기타오 회장 같은 경우는 리플사의 지분도 10%를 가지고 있고 리플 아시아의 지분도 꽤 많이 가지고 있는 것으로 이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이제 50%였는지 60%였는지 기억 안 나는데 그 정도나 되는 지분을 갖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리플 XRP를 편애하고 밀겠죠. 그리고 지금 현재 나와 있는 메이저 코인 중에 리플 XRP보다 더 빠르고 이제 상대가 될 만한 것은 이제 스텔라 정도밖에 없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사람들이 여러 가지 코인을 놓고 이제 선택을 해야 된다면은 당연히 성능 좋고 가격이 더 싼 리플 XRP를 계속해서 사용하게 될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제가 말씀을 드렸다시피 이 R3 자체 내에서도 리플 XRP를 굉장히 많이 사들여서 보유량이 꽤 많습니다. 이렇게 봤을 때 R3 측에서도 리플 XRP의 가격이 올라가는 게 좋겠죠. 여러 가지 상황으로 봤을 때 일단 송금이 가능한 다른 암호화폐들이 있다고 할지라도 리플 XRP가 그 중에서도 가장 좋은 위치를 선점하고 있다는 것을 이제 저희가 의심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Corda Settler에서는 이런 식으로 이제 진행이 되는데, 예를 들어 A라는 회사가 결제를 받기를 원하면은 이제 결제 받기를 원하는 회사에게 나는 XRP를 통해서 돈을 받고 싶다, 송금을 받고 싶다라는 요청을 할 수 있는 옵션을 갖게 된다고 합니다. 그런 선택권을 가지게 되고 그것을 선택을 하고 나는 XRP로 송금을 받고 싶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은 돈을 지불해야 되는 은행 쪽에서는 그런 메시지를 받게 되고 그 메시지 안에는 얼마를 며칠까지 보내시오 라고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돈을 보내게 되면은, 물론 XRP로 돈을 보내게 되면은 오라클 서비스가 지불 확인을 해준다고 합니다. 그러면 오라클 서비스의 확인을 받으면은 거래가 완성되는 그런 스타일로 간다고 하고요. 제가 여기 이것도 찾았습니다. 이 R3의 유튜브 방송 그 채널인데 여기 오시면 어떤 식으로 송금이 이루어지는지 이렇게 싹 다 나와 있어요. 그래서 궁금하신 분들은 구체적으로 어떤 식으로 송금이 이루어지는지, 이 Settler를 통해서 어떤 식으로 돈을 주고받을 수 있는지, XRP가 어떤 식으로 적용되는지 보실 수 있는 그러한 2분 50초짜리 영상이 이제 오늘 올라왔습니다. 유튜브에서 Corda Settler Explainer를 검색을 하시면은 영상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것에 관한 반응은 이제 굉장히 뜨겁습니다. 제가 앞서 말씀을 드렸죠. 많은 유튜버들과 트위터 사용자들이 이것에 관해서 트윗을 만들고 영상을 만들어서 올리고 있습니다. 그중 커뮤니티 멤버 중에 한 명인 사람의 트윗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람도 XRP 커뮤니티에서 이제 굉장히 열심히 활동을 하는 사람으로 알려져 있고요. 이 사람이 이야기를 하기를 이것은 사람들이 지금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큰 뉴스이다. 이제 여러분들의 상상 이상의 그 정도의 파급력을 가진 소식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나의 추측이 맞았다. 나의 추측이 맞았고 그렇게 되어서 지금 현재 XRP가 사용될 수 있는 사용처들, 그 통로들이 많이 이제 세팅이 되었다, 이제 판이 마련됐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조금 더 힘든 부분이 나오죠. 이제 거의 다 됐다라는 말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데, 그럼 가격은 언제 오르느냐? 가격이 오르는 시기는 바로 이 세틀러가 상용화가 돼서 이 그 R3에 가입되어 있는 은행들이 혹은 금융기관들이 XRP로 송금을 하기 시작할 때 이제 올라가게 되겠죠. 제가 그것에 관해서도 이제 영상을 만들었죠. XRP 가격은 언제 올라갈 것인가? 답은 제대로 사용되기 시작할 때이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판이 계속해서 마련이 되고 있습니다. 타스그룹도 마찬가지고 이번에 R3까지 포함을 해가지고 R3 같은 경우는 많은 사람들이 우려했던 것 중에 하나가 리플사의 경쟁사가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경쟁 관계가 되지 않겠느냐 그런 생각을 많이 하셨는데 이제 아예 협력을 해버렸습니다. 그래서 언제 사용이 되느냐 그것이 관건이고, 그 시기가 빨리 오지 않아서 여러분들이 조바심을 느끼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R3의 파트너들을 보시면은 이제 사용되기만 하면은 얼마나 정말 그 파괴력이 클지를 잠깐 엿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 이제 계속 내리는데 이거를 1분 14초 동안 내립니다. 이 여기 있는 모든 은행들이나 금융기관들이 전부 다 R3에 가입이 되어 있는 그런 곳들이고, 한마디로 리플 XRP를 사용할 수 있는 가능성이 큰 그 모든 업체들이 이렇게 나와 있는 것입니다. 굉장히 많습니다. 자, 이게 좀 지루하니까 제가 홈페이지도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자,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는데 Our Ecosystem이라고 나와 있죠. 그들의 이제 R3에 가입되어 있는 회사 및 은행 및 금융기관들 목록입니다. 그래서 큼직큼직한 이름들도 보이고 있는데, 예를 들어 여기 아마존 웹 서비스도 가입되어 있습니다. 아마존에서 XRP를 사용을 해서 송금을 할 수 있다. 그런 가능성이 이제 굉장히 커졌죠. 자, 계속해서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많습니다. 너무너무 많아요. 어떤 곳은 크고 시티뱅크가 보이고 있죠. 어떤 곳은 크고 어떤 곳은 작고 이러겠지만은 이 모든 곳에서 이제 리플 XRP로 송금을 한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KB 하나은행 여기 또 보이고 있죠. 그렇게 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것들이 다 합쳐져 가지고 그 볼륨이 엄청나게 늘어나겠죠. 물론 한 번에 터지진 않겠지만은 조금씩 조금씩 계속해서 올라갈 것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도 보이고 있고 농협도 보이고 있고요. 그 다음에 HSBC도 이제 R3에 가입되어 있는 그런 은행이고요. 구글 클라우드도 보이고 있습니다. 구글 클라우드도 있고, 이렇게 해서 이름만 들어도 이제 그 로고만 봐도 알아볼 수 있는 그런 은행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 SBI 같은 경우는 인도 SBI고요. 자, 여러분들도 기회가 되시면은 이 홈페이지에 오셔가지고 직접 어떤 회사들이 어떤 은행들이 바로 이 R3에 가입이 되어 있는지 눈으로 직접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이제 확인을 하시고 나면은 아, 이걸 정말 기다릴 만한 가치가 있겠구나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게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상황이 이 정도까지 발전을 했어도 리플 XRP 보고 scam이라고 할 사람들은 아직도 scam이라고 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계속해서 악플 다시는 분들도 제가 선동한다고 그러시는데 저는 선동하고 싶은 마음이 전혀 없습니다. 여러분들 리플 XRP가 지금이라도 사기 같으시면은 다음에 펌핑 올 때 이렇게 터시기를 바랍니다. 아니면 지금 나가셔도 되고요. 저는 절대로 금융 전문가가 아니고 여러분들에게 투자 조언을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제가 공부한 내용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를 하는 그런 차원에서 이런 영상들을 제작을 하고 있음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개인적인 확신을 가지고 지금 현재 리플 XRP에 투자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이 수많은 은행들이 이렇게 너무 많죠. 여기에 플러스로 리플사에 가입되어 있는 은행들도 더 있어요. 여기 있는 모든 은행들이 힘을 합쳐서, 힘을 합칠 필요가 없죠. 이제 같이 이제 XRP를 통해서 송금을 하게 된다. 그러면 거기서 오는 파급 효과는 어느 정도가 될지를 저는 상상조차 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 아시아 지역에서 리플사가 굉장히 맹위를 떨치고 있는데, 아시아 정도만 이제 제대로 실사용이 돼도 가격이 많이 올라갈 텐데, 이 정도까지 되면은 어느 정도가 될지 저는 지금으로서는 상상이 안 되고요. 그렇지만은 천에 하나, 만에 하나, 백만 분의 하나라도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항상 여윳돈만 가지고 지금 현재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천천히 약간 약간씩 추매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상황이 얼마나 낙관적이든 얼마나 99% 확신을 하든 간에 저는 절대로 무리해서 투자를 해서는 안 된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여러분들께도 똑같은 말씀을 항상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가격이 떨어지든 올라가든 마음이 굉장히 편합니다. 이제 하루 종일 시세표를 들여다보지도 않고 가격이 폭락한다고 해서 가슴 졸이면서 잠을 못 자는 일도 없습니다. 저는 이것이 이제 저한테 맞는 투자 방법이라서 이렇게 하고 있는 것이고요. 이렇게 했을 때 조금 더 여유를 갖고 시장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자세가 생긴다는 것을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 경험에서 나온 이야기고요. 자, 마지막으로 스위프트사에서 스위프트사 관련 어떤 뉴스가 나오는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위프트사에서는 블록체인 기술을 도입을 함으로써 새로운 전자결제 시스템을 이번에 선보였다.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리플을 낙아웃 시켜버릴 것이다. 한마디로 KO 시켜버릴 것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이 기술을 통해서 리플을 이제 앞서갈 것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읽어보았는데 별거 없어요. 별거 없고 그냥 그 분산 원장 기술을 쓰긴 하는데 핵심적인 부분은 아직 변하지가 않았습니다. 아직도 그냥 messaging 시스템을 쓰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겉만 번지르르하게 만들어 놓은 것이지 아직까지 그 기술력 따라가려면 한참 멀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 같은 경우는, 스위프트 같은 경우는 오늘 이 나온 발표 때문에 이제 굉장히 겁이 날 거예요.
죄송합니다. 제가 방금 혀에 렉이 걸려가지고, 가끔 이런 일이 일어납니다. 이렇게 렉 걸리는 일이 일어나는데 저도 빨리 이 혀 시스템을 블록체인으로 업그레이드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스위프트 정도 기술력밖에 안 되는 그 언변 실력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이렇게 에러가 일어나곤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앞서서 전해드린 소식에서 조금 더 보강되는 내용들을 이렇게 바탕으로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특히나 이제 저희들이 R3에 가입되어 있는 멤버들을 봤을 때 이제 굉장히 큰 뉴스, 그리고 저희가 기존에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큰 파급력을 가진 뉴스라는 것을 다시 한번 알 수 있게 되었고요. 그 점을 여러분들께 한번 다시 한번 상기를 해드리고 싶었습니다. 상기하니까 상기에 난 생각나는데 저 기분이 안 좋네요. 그 생각하니까. 예, 아무튼 이렇게 해서 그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를 드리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신 분들은 꼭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광고를 한 편만이라도 시청을 해주시면은 제가 계속해서 열일을 하는데 큰 에너지원이 됩니다. 여러분들께 항상 감사를 드리고요. 여러분들 지금 가격도 많이 떨어지고 있죠. 그렇지만 너무 우울해하지 마시고 이렇게 계속해서 큰 그림에 집중을 하면서 다가올 밝은 미래를 생각하시면서 힘을 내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에 또 새로운 소식을 들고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